본주님 이제 리엔에서 뵐게. 리엔. 이제 리엔으로 옮길게. 리엔 형님. 에테 이제 괜찮은 잠재 끼고 있다가 이제 별 누른다는 마인드로 가야 되거든요. 약간 이런 애들. 이런 애들 이제 별 누른다는 마인드로 가야 되는데. 아, 맞아. 아! 여러분들 이 형님 그분이야. 아케인에 뼈를 묻겠다는 분. 28 아케인 이거 사오신 분. 이 형님 아케인에 뼈를 묻겠다고 아주. 이거 2800억인가 그랬거든. 공격력 304. 와우. 아니 근데 형님 이거 장갑을 이거 크크크 25성 이런 건 없었나? 아, 그런 거 딱 갔으면은 어? 아케인으로 에테 따이신데 그냥, 그지? 야, 요거 25야? 신발은 25네? 신발은 25야? 와, 근데 25랑 28이랑 공차이 좆대네. 72? 아, 근데 장갑이 좀 아쉽다. 장갑 잠재 개질이거든요? 추업이 지금 없잖아. 이래버리면은 additional에서 빼야 된다고. 이게 보통 크크크 장갑들은 옛날에 추업 전승한 레전드템들이거든요? 막 143에 6% 이래요, 추업들이. 크크크의 크럭럭보다 안 좋은 거야. 추업 전승된 크크크 크로골보다 다운이야. 크크크 장갑이 아쉬워. 뭐야 이거. 여기다 별 달 수도 없고 여기다 별 달면 바보예요. 아, 본주님 이거 장갑 에테로 바꾸시면 안 돼요. 스펙 다운돼요. 에테가 있잖아요. 두 개부터 세져요. 한 개 이거 장갑 이거 바꾸면 스펙 다운돼요. 제가 껴봤어요. 다운됩니다. 이거 하시면 안 돼. 해방하는 순간 어우 씨. 자, 6274. 형님 1000 떨어졌어. 장갑만 꼈더니 이런다니까요. 아케인에 매몰된 거야 지금. 평생 아케인 껴야 돼 이거. 좆됐어 지금. 어? 야, 이거 장갑만 이거 진짜 25 크크크 쓰면은 아, 괜히 샀다고요? 형님 에테 장갑을 샀어요? 아, 크크크요? 크크크를 괜히 산 게 아니라 이걸 괜히 산 거죠. 이걸 사버려가지고 에테를 못 가서 지금 장갑만 덩그러니 남는 거잖아. 자, 본주님 일단은 요거 알아주세요. 본주님은 일단 이 아케인은 끝난 거야. 이 이제 크크크 장갑이 아쉽다고 별을 올린다거나 이런 행동은 이제는 안 해도 되거든요. 뭐 해봤자 뭐 아케인 노작 싸니까 23까지는 내가 뭐 어떻게 이해는 하는데 이것도 뭐 가외 또 다 터져가고 굳이 아케인에다가 더 심하게 매몰될 이유는 없어요. 자, 결론. 얘랑 에테푸셋이랑 누가 더 세냐 그게 궁금한 거잖아. 제가 이제 옛날에 이런 아케인 끼고 있다가 에테 넘어갔잖아요. 그때 제가 환산 1000 올랐어요. 근데 이거는 지금 별이 존나 많잖아. 이거 22 에테보다 세요. 이거 스카우트 돌아가는데 22 에테보다 환산 한 300 높아요 지금. 지금 노예방이고 아직 템 너무 덜 맞춰져 있어서 그냥 본주님 거 즐겨찾기 해놓고 다른 나와한테 적용시킬게요. 아, 이미 꼈네? 더블 클릭 됐네 슈발. 와, 좆된다. 와 씨. 야, 맞지? 300 오른다 했지 내가. 300 가버려 그냥.
아케인이 300이 올라. 슈발. 에테 별 두 번을 버틸 수 있어. 장신망 23성을. 야, 25 아케인 견장 있으면 에테 견장 대신 껴도 되겠는데? 아케인 견장 25성은 없나? 아 씨발. 아 형님, 아케인 견장은 병신인데요? 아케인 안돼. 아케인 25 견장은 쓰레기네. 자, 일단 지금 그러면 본주님이 방어구 쪽을 한번 보면은 상하이가 지금 10만 초중반급이야. 근데 여기다 별 누를 수도 없잖아. 근데 이제 본주님이 이제 11만 스펙 목표로 본다고 했잖아요. 상하이를 36에 966 플러스 6 2.5작 추호 190대급 이상, 이거를 22성을 사서 spec up 원할 때 23 누르는 방향성을 고려하셔야 되는데 보석템 값이 붕괴가 됐어요. 그래서 지금 얘네들이 많이 싸졌어요. 과장 안 보태고 1900억이래요. 과장 안 보태고 진짜. 이 상위에서 제가 말씀드린 에테를 가잖아요. 환산이 거의 200이 올라요. 11만급 기준으로 220 정도가 올라요. 나중에 이제 별 눌러서 환산 또한 130 이렇게 또 올리는 거야. 그게 미래지향적인 거예요. 일단 잠재된 거 사놓고 나중에 내가 별 다는 거야. 바지도 똑같아요. 이제 요런 애들 2300에 있는데 요거보다 더 싸게 구할 수도 있어요. 요게 지금 976보다 세요. 얘가 이제 2200도 있고요. 36, 976, 200급 준하는 2.5작 제가 똑같이 얘기 2100 관세 있긴 해. 근데 2100 190대급 놀금 좀 아쉽지만 1900억 얘기했죠. 1900억. 63작 추업은 뭐 그냥 내가 띄운단 마인드 이래버린다고. 존나 싸졌어요. 템이 개 싸졌다니까. 자, 7억들 좀 볼게요. 30에 265. 지금 얘 애매하잖아. 11만 목표 기준으로 봤을 때 잠재가 한 3% 빠졌고요. 잠재 3%, 놀금 추업 2% 정도가 빠졌어요. 그래서 전체 컨디션이 5%가 빠졌는데요. 5%는요 본준이 환산으로 한 120 정도예요. 11만 기준으로 봤을 때 120이라 보면은 뭔가 좀 약해 보이죠. 하지만 23성 누를 명분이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120 받고 23성으로 또한 100 정도 올라서 220 올리는 거거든. 그래서 예상 견적이 얼마냐? 대략 한 1200억짜리 커포에다가 별 달아서 예산 대략 1500억 정도예요. 1500억짜리로 환산한 250 정도 올린다 보면 되는데, 문제는 뭐냐면요, 그 커포는요 좀 나중에 해야 돼요. 왜냐면 이 커포가 지금 스펙이 그렇게 구리지가 않아요. 급하게 바꿔야 되는 커포가 아니야. 이걸로 게임 즐기면서 레벨업 좀 하다가 22 잠재된 거에 별 다는 게 나을지, 아니면은 누군가가 샤타를 거쳐서 만들어둔 23을 사는 게 나은지, 그건 이제 그때 가서 고민하는 거야. 11만 진짜 넘기고 싶다는 생각이 들 때, 11만 진짜 확실하게 찍고 싶다는 생각이 들 때 그때 바꾸는 거예요, 커포는. 루컴마도 동일해요. 얘 그냥 23성 달아도 상관은 없어요. 근데 이제 당장 뭐 그렇게 필요성을 느끼긴 좀 어려운 단계고, 얘는 지금 단단히 잘못됐죠. 일단 잠재된 거 사놓고 별 다세요. 아니면 별 달아진 거 사든가. 얘는 지금 빡살이 났잖아. 제대로 사고 나 있잖아. 그치? 이렇게 이제 대놓고 사고 나 있는 애들은 지금 바꾸고, 그럭저럭 모양새가 돼 있는 애들은 나중에 바꾸고. 자, 얘도 똑같습니다. 얘도 지금 너무 세요. 가외도 낮고 오래 써야 돼. 이런 애들은 좀 오래 쓰자. 얘도 지금 웬만하면 11만까지는 무조건 버텨요. 데브 뭐야 이거? 이 가외 다 터져가지고 이거 뭐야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왜 사도 이런 걸 사요? 가외 다 터진 거를. 이거 스타포스 패치 전에 샀죠? 이제 별이 핵심인데 이거 가외 다 터져가는 거 수명 다 된 거 사가지고 별 달게 이제서야? 이미 가외 2 산 이상 어차피 이거는요, 데브는 노작값도 싸고 140제라 그냥 24성 요런 거 달아야 돼. 됐다. 이거는 약간 좀 지금 여러분들 스타포스 패치되고 나서 고잠재 저가외 칠흑들 여명들이 상대적으로 갈 길을 좀 잃고 있어요. 스타포스 패치되고 나서 약간 뭔가 그러니까 신분이 바뀌었어, 아이템들이. 옛날에 이런 거 싸게 가져오면 짱이었죠. 근데 이제는 야, 여기다가 내가 별 직작 달면은 나중에 가외 1, 0으로 팔 때 직작돈 이거 제대로 못 받는 거 아니냐, 이렇게 됐기 때문에 그래서 약간 애매해졌어요. 그래도 데브는 140제고 뭐 그렇게 23, 24 비싼 금액은 아니니까 요 데브 같은 경우는 본주님이 11만을 찍어놓고 나 메이플에 되게 애정이 있다, 나 spec up 더 하고 싶다, 보스 더 세게 잡고 싶다, 더 센 거 잡고 싶다, 그럴 때 24성 23성 달아도 늦지 않아요. 지금 박으면 안 돼. 얘는 11만 찍고 나서 약간 퀘스트 느낌으로 가야 돼요. 퀘스트 바로 먼저 다 깨버리면 꼬접한다니까? 그 마인드로 가야 되는 거예요 이제. 오케이? 컴플은 완제를 사야 되는데 컴플 본주님 우리 늦게 살 겁니다. 본주님 벌써부터 버릇 잘못 들이면 안 돼. 컴플 하트는 288레벨 찍고 사겠다는 그런 이제 퀘스트 느낌으로 다 접근을 해야 돼요. 나워가 랩당이가 좋아서 33에 265도 좋아요. 요런 애들이 제일 베스트긴 하지만 33, 265 요런 애들도 2천억 초반 정도 하거든요. 그런 식으로 컴플 언제 288레벨 찍고 퀘스트 느낌이야 형님. 아니요 지금 본주님 아니요 랩당이랑 깡공 아니요 그런 개념 아니에요. 나워 11만 기준으로 오리탈 33 860 14랑 33265랑 거의 동급이다. 그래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오케이, 이렇게 보시면 돼요.
정리 감사합니다. 허허 아케인 화이팅.
아유, 만원 고맙습니다. 아, 후원 고맙습니다. 본주님 뭐 일단 템 진단은 마무리 됐고요. 뭐 궁금한 거 있으면 말씀 주시고 뭐 시세 질문 이런 거는 오픈톡으로 또 질문을 주셔도 되니까. 네.